안녕하세요. 오늘 심층 분석에서는요, 그 전설적인 투자자 스탠리 드러켄밀러가 왜 그렇게 주목받던 AI 기업이죠? 팔란티어 주식을 전량 매도했는지 그 배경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당신이 공유해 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보면 이 결정 뒤에 숨겨진 게 단순히 뭐 기업 하나가 좋고 나쁘고 이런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맞습니다. 거시 경제 환경이라든지 또 드러켄밀러 본인의 투자 철학, 그리고 팔란티어 자체에 대한 분석까지 어, 이게 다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봐야 됐죠.
네, 특히 요즘 시장 변동성도 크고 또 특정 섹터에 대한 관심이 아주 뜨거운데 이런 맥락에서 보면 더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러 자료를 종합해보면 좀 복잡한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자, 그럼 어디부터 시작해 볼까요? 음, 먼저 그 거시적인 배경부터 좀 짚어보죠. 자료들을 보면 현재 미국 경제가 좀 불안하잖아요. 인플레이션 우려도 있고 또 금리 인상 가능성도 계속 나오고 있고요.
네, 맞아요. 바로 그 점이 중요한데 금리가 오르면 미래 이익의 현재 가치가 떨어지게 되니까요.
그렇죠. 할인을 더 많이 해야 하니까.
네, 특히 팔란티어처럼 미래 성장에 대한 기대치가 주가에 많이 반영된 그런 기술주에는 이게 상당한 부담이 됩니다. 그 주가 매출 비율 피에스 ratio라고 하죠. 이게 높은 기업일수록 더 민감하게 반응하거든요.
아, 팔란티어가 여기에 해당되는군요.
네, 그래서 자료들을 보면 드러켄밀러가 AI 기술 자체의 장기적인 잠재력은 분명 인정했을 거예요. 하지만 단기적으로 너무 과열된 거 아니냐. 즉 AI 버블 가능성을 좀 경계했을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AI 버블이요? 흠.
네, 뭐 역사적으로 봐도 새로운 혁신 기술이 나올 때 초기에 버블이 생겼다가 꺼지는 경우가 꽤 많았으니까요.
그렇군요. 그 버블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매도의 한 가지 이유가 될 수 있겠네요. 어, 그런데 자료에서는 또 드러켄밀러의 투자 스타일 자체도 좀 독특하다고 하던데요.
아, 네, 맞아요. 그 부분도 중요합니다. 이분 투자 스타일이 굉장히 유연해요. 평균 보유 기간이 한 구 개월 정도로 알려져 있거든요.
구 개월이요? 굉장히 짧네요.
네, 보통 가치 투자자들하고는 좀 다르죠. 상당한 수익이 나면 어, 과감하게 차익을 실현하고 또 시장 상황이 변한다 싶으면 포트폴리오를 아주 빠르게 조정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럼 팔란티어 매도도 그냥 단순히 이익을 확정하고 뭐 위험관리 차원에서 한 걸 수도 있다는 거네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특정 섹터가 너무 과열됐다 싶으면 남들보다 먼저 빠져나오는 그런 역발상적인 전략을 쓰기도 하거든요. 수익 실현 겸 위험 회피인 거죠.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팔란티어라는 기업 자체에 대한 분석은 어땠을까요?
자료들에서도 팔란티어 기술력은 인정하는 분위기던데요. 예를 들어 정부기관용 고담이나 기업용 파운드리 플랫폼 같은 거요?
네, 그 플랫폼들의 경쟁 우위는 분명히 있습니다. 뭐랄까 기술적인 해자, moat가 있다고들 하죠. 하지만 동시에 몇 가지 위험 요인도 지적이 되고 있어요.
위험 요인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일단 정부 계약 의존도가 좀 높다는 점이요. 이게 정치적인 변수에 좀 취약할 수 있거든요.
아, 정권이 바뀌거나 하면 예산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렇죠. 실제로 자료 중에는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설 경우 국방 예산이 삭감될 가능성 같은 것도 언급이 됐었고요. 하지만 어, 여러 분석가들이 공통적으로 가장 결정적인 이유로 꼽는 건 따로 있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이유라면? 역시 그건가요? Valuation.
바로 그겁니다. Valuation risk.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자료에 따르면요. 드러켄밀러가 매도할 시점에 팔란티어의 주가 매출 비율, 그러니까 피에스 ratio가 이게 무려 백팔 배에 달했다고 합니다.
백팔 배요? 와, 그게 어느 정도 수준인지 감이 잘 안 오는데요? 다른 때랑 비교하면 어떤가요?
어, 예를 들어 과거 닷컴 버블 때 그 정점 시기에 기술주들 평균 피에스 비율이 한 삼십 배에서 사십 배 수준이었어요.
삼십, 사십 배도 엄청 높다고 했었는데.
네, 그런데 백팔 배라는 건 이건 뭐 역사적으로도 거의 유례를 찾기 힘든 정말 천문학적인 수준이라고 봐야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드러켄밀러 입장에서는 이 정도 valuation은 팔란티어의 미래 성장성을 이미 너무 과도하게 어쩌면 뭐 몇십 년치를 미리 다 땡겨와서 반영한 거 아니냐 이렇게 판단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아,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가격이 너무 비싸다 이런 거군요.
네, 그렇죠. 기업 자체의 기술력이나 잠재력과는 별개로 지금 시장에서 매겨진 가격표가 너무 과다는, 과하다는 거죠. 아까 말한 그 AI 버블 붕괴 가능성에 대한 우려와 이게 딱 맞물리는 지점입니다. 시장 심리가 조금만 바뀌어도 큰 폭으로 하락할 위험이 있다고 본 거예요.
이해가 되네요. 그러니까 기술은 좋지만 그 가격이 이미 현실적인 미래 가치를 훨씬 넘어섰다고 판단했고 그래서 버블 우려와 함께 매도 버튼을 눌렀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아무리 좋은 자산이라도 너무 비싼 가격에 사면 수익을 내기 어렵다는 어찌 보면 투자의 기본 원칙에 충실했다고 볼 수 있겠죠. 시장 분위기가 꺾였을 때 감당해야 할 하락 위험이 너무 크다고 판단한 겁니다.
결국 드러켄밀러의 팔란티어 매도는 단순히 뭐 기업 하나만 본 게 아니라 거시경제 상황, 본인의 투자 원칙, 그리고 기업 가치 평가, 특히 그 valuation에 대한 냉철한 계산, 마지막으로 시장 심리까지 다 고려한 아주 다차원적인 결정이었네요.
맞습니다. 그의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점을 시사해주는 것 같아요. 아무리 유망해 보이는 혁신 기술이라도 투자라는 관점에서 보면 그 적정 가치와 위험 요인을 정말 냉정하게 따져봐야 한다는 거죠.
네. 유행에 그냥 휩쓸리기보다는 본질적인 가치를 보고 또 유연하게 대응하는 능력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오늘 드러켄밀러의 이 복잡한 투자 결정을 따라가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팔란티어 사례처럼 지금도 뜨거운 관심을 받는 다른 혁신 기술 분야의 기업들이 많잖아요.
네, 많죠.
그런 기업들을 볼 때 우리는 그들이 약속하는 미래 가치와 현재 시장이 매겨놓은 가격 사이에 그 아슬아슬한 균형을 과연 어떻게 현명하게 평가해야 할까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이 질문에 대한 당신만의 답을 찾아가는데 작은 실마리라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